네, 불암산역. 예전엔 당고개역이라고 했는데 완전 바뀌었네요. 서울둘레길 2코스 갑니다. 이제 당고개 공원 가로질러서 갑니다. 이 코스는 총 5.4km, 2시간 50분 걸린다고 하네요. 네, 두 아이들과 같이 왔습니다. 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와, 꽤 높은데요? 네, 능선 올라왔습니다. 이쪽으로 갑니다. 우체통, 스탬프. 이렇게 이 코스
제가 다 올라가는 시계를 집에
네, 갑니다. 갑니다. 한참 내려갑니다. 오르막길이 꽤 많이 있네요. 여기는 힘들어하는군요. 이런 애벌레가 하늘을 <laughs> 날고 있습니다. 와, 여기서 세수할 수도 있습니다. 와, 바위가 특이한데요? 아, 여기가 거인 손자국 바위입니다. 완전 손자국이 있네요. 아이고.
아니, 아빠 이제
5km 남았네요.
벌써도 다 했을 것 같아.
이제 쭉 내려가야 되네요. 이쪽으로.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계속 이어집니다. 평지가 별로 없네요.
아니, 좋아. 내가 다른 집.
아, 저기 기도하는 곳이네요. 절이 암자가 있습니다. 아, 저기 불암산이 보이네요.
아, 이런 데 또 있어.
이런 손충이 많습니다.
나 날것도 한번 해주면 안 돼? 안 되잖아.
내리막길이네요. 개울이 있고요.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. 계속 갑니다. 와, 계곡 좋네요. 계속 또 올라갑니다.
이 코스 꽤 기네요. 네, 이제 오르막길 겨우 올라왔습니다. 이게 묘인가요? 특이하게 생겼네.
묘지를 찍으면 안 돼.
네, 지금 서울 둘레길 2코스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출발했어요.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4km 더 가야 됩니다. 4km 남았습니다. 와, 내리막길이 굉장히 심하네요. 여기는 여기서 왼쪽 아직도 4km네요. 이런 다리를 건넙니다. 와, 계곡 좋네요. 이제 오른쪽으로 3.9km 남았네요. 이제 3.8km 남았습니다. 바위가 크네요. 이 코스 3.7km 남았습니다. 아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내려가야겠네요. 서울 둘레길 2코스는 네, 실패입니다. 아쉽지만 내려갑니다.